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화요일, 화요일의 시작은 지금 이제 그 자음순으로 하면 이제 티읕 부분 할 차례예요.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. 이거는 못택. 다른 말로 이거는 이제 연못택자예요. 못 그러면 우리가 벽에 박는 그 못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연못을 이제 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이제 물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연못에 있는 물이 당연히 있죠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이거는 요 동그라미 친 부분은 엿볼역. 그래서 이거는 단독으로는 잘 안 나와요. 이 글자가 나오면 여기에 받침이 기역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물수 빼고 말씀만 집어넣으면은 뭐 번역할 역, 아니면 말마자가 들어가면 뭐 역, 무슨 역, 서울역 할 때 역, 역, 뭐 이런 식으로, 이 글자 이 자체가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그냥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대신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, 자, 이런 모양이 맨 위에 나오면 이거는 그물망이라 그랬어요. 그물. 몇 번 했어요. 이거는 그 중간에 나오면 이제 눈목이라 생각하시면 되고, 이제는 이거는 그물. 그물, 여기서는 사람으로 말하면 이제 죄수들한테 오라줄, 이제 이런 걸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다행행도 전에 제가 강의했어요. 이 다행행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죄수, 매울신, 여기다가 매울신을 이제 쓰면은 매울신은 어떤 그 죄수에게 형벌을 가하는 도구라서 죄수를 뜻하기도 한다 그랬어요. 거기에 다행히 내가 이제 살아난 거야. 죽음을 면해서 살아났다는 게 이제 다행행자인데, 말 그대로 이거 엿보려고 뭐냐면 이제 죄수가 감옥에 예를 들어서 있는데 그 죄수가 혹시 도망가려고 하진 않나, 또 아니면은 죄수들끼리 싸우지는 않는가, 그래서 간수가 이렇게 엿본다는 건 뭐냐면 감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옛날에 그 안중근 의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감옥에 이제 그 갇혀 있었을 때 혹시 도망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해서 그 간수장이 이렇게 자주 이렇게 들여다봤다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늘 의연하게 이렇게 또 뭐 그 동양평화론 이렇게 글도 쓰시고 뭐 이러니까 아주 당당하게 계시고 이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친구처럼 말도 잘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, 그 감옥에 이제 추우니까 이렇게 그때 당시 추웠으니까 이렇게 따뜻한 물도 주고 뭐 이랬다는 이제 이야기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죄수, 이게 오라줄에 묶인 죄수를 갖다가 혹시 이 사람이 도망가나 안 가나 이건 눈여겨본다 이런 얘기인데, 여기서는 그냥 음만 빌려준 역할만 한다 생각하시면 되고, 이제 이 모택자 같은 경우엔 예를 들어서 뭐 혜택을 본다, 뭐 누구누구 덕택이다, 윤택하게 산다, 뭐 이런 얘기 돼요. 광택이 난다, 뭐 이럴 때 다 이 글자를 쓰는 거예요. 아주 흔하게 나오는 글자고, 우리 아주 일상에서도 많이 나오는 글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피읍으로 넘어가서 피읍에서 제가 준비한 거는 글자가 좀 획이 많죠. 풍년, 풍, 아니면 풍성할 풍. 이 글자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은 이 밑에 이렇게 생긴 거는 우리가 콩도 그러지만 제가 전에 오를등 설명할 때 했어요. 뭐냐면 제사용 그릇, 제기. 그러니까 제사 지낼 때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릇에다가 이게 음식을 담지 않잖아요. 이게 왜 목기로 돼 있던가 아니면은 놋그릇으로 돼 있잖아요. 그죠? 그랬을 때 거기에 이제 음식을 이렇게 담잖아요. 제사 지낼 때. 이제 이 콩두는 콩이란 뜻도 물론 있어요. 두유할 때. 그렇지만 보통은 제기와 관련되어 있는 게 한자가 훨씬 더 많아요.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뭐냐면 음식이 이렇게 쌓여진 모습. 우리가 지금 이제 제사할 때도 그런 거 보지만은 뭐 칠순잔치라든지 돌잔치 이런 데 가면 왜 이렇게 그 뭐죠, 이렇게 사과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이게 줄 맞춰 갖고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층층이 쌓여 있는 걸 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쌓여 있는 걸 보잖아요. 이런 것처럼 제사를 지낼 때 뭐 대추든 뭐 사과든 사과를 딸랑이 하나 안 넣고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또 떡도 이렇게 막 탑쌓듯이 올려놓잖아요. 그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풍년이 돼서 그 다음에 음식을 잘 차려 넣어서 제사를 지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서 이제 두 가지만 기억을 해 두실 게 뭐냐면 이제 이게 획이 많다 보니까 지금은 속자를 주로 많이 써요. 그러니까 속자라 하면, 그러니까 써보니, 그러니까 속자 그러면은 풍속 속자에다가 글자 자자 써서 아예 써보니까 이게 더 편하다 한 게, 속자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구불곡자에다가 이렇게 써 있어요. 이것도 풍년풍, 풍성할 풍자예요. 그래서 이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건 원래 정자, 본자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속자인데 이렇게도 주로 지금 쓴다 이제 이런 얘기고, 혹시라도 시험 볼 때 쓰면은 정자, 웬만한 건 다 정자로 쓰라 그래요. 속자로 쓰라는 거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써라 그러면은 만약에 풍년풍을 써라 하면 이렇게 써야 돼요. 본자를 원래 써야 돼요. 정자를. 근데 이 속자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쓸 때 써보니 이게 편하다 해서 쓰는 것 뿐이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해 두실 게 뭐냐면 이제 이거의 반대, 우리가 풍년이다 그러면 반대로 농사를 망쳤다, 뭐 예를 들어 기후가 좋지 않아서 뭐 이렇게 농사 거둔 게 뭐 이렇게 작황이 별로 안 좋았다 그러면 우리가 흉년 그러잖아요. 그럴 때 흉, 흉할 흉자. 자, 흉할 흉.
이것이 이 글자가 반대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풍년풍의 이제 뜻은 이제 이미 설명해 드렸고, 속자도 주로 쓰고, 아니면은 반의자는 그 풍년풍의 반대는 흉할 흉이다. 이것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, 그래서 왜 풍년이다, 풍작이다, 풍부하다, 풍성하다 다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예요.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. 네, 이거 기억하실 때 중심 먼저 잡고 가로획 한 다음에 세로, 가로획 세 번 한 다음에 세로, 그 다음에 테두리 돌려서 이제 콩도 쓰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히읗으로 넘어가요. 자, 히읗은 이거는 두터울 후라고도 하고, 또 하나는 두꺼울 후. 우리가 보통 보면 예를 들어서 후덕하다. 이제 이 글자가 들어갈 때 후덕하다, 후사겠다 이러면은 그 두꺼운 게 아니라 두텁다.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층이 두텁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누군가에게 베푸는데 아주 이게 뭐 어려운 사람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섬기고 챙기고 뭐 이러면은 아, 참 후덕하다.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해요. 또 반대로 두껍다. 만약에 요 글자 말고 반대란 개념은 이제 그 뜻이 아니라 요 글자 말고 다른 한 글자를 얘기하면 이건 참 좋은 뜻으로 쓰이는데, 하나는 두껍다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저 사람 얼굴이 왜 이렇게 저렇게 두꺼워? 이런 얘기할 때 후한무치 이런 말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얼굴이 두꺼워서 부끄러운 걸 모른다. 이럴 때는 두껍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거는 맨 처음에 이렇게 써 있는 거는, 자, 이런 건 여러 번 했어요. 점이 있으면은 이제 어머, 그래서 이게 장소가 넓은 곳이라든지 사람이 많이 오가는 곳이라든지 아니면은 장소가 넓은 이게 어떤, 그러니까 낡고 이게 그 이거는 이제 점이 하나 있으면 낡고 꾸진 집인데, 이거는 낭떠러지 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바위. 자, 이거는 바위가 있고, 그다음에 또 하나는 해가 있고, 또 하나는 아들이 있어요. 아들. 그럼 무슨 얘기냐? 자, 바위는 천년이 가든 만년이 가든 그거를 건들지 않으면, 예를 들어 다이너마이트로 폭발하지 않는 한은 그 자리에 그냥 이게 있어요. 워낙 크니까. 그게 뭐 부셔져 봤자 아니면 뭐 해봤자 그 가장자리에 이게 조금 뭐 부스러진 정도겠지만, 만약에 사람이 건드렸었을 때, 아니면 풍상으로, 그러니까 뭐 몇천 년 막 비바람 몰아치고 했을 때 이제 뭐 이게 가장자리가 조금 이제 닳거나 뭐 이러겠죠. 늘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어요.
해도 뜨고 지고 뜨고 지고 계속 반복이에요. 반복. 지금 2022년 이제 이 오기까지 이건 서기지만 그 전에서부터도 이미 해는 있었어요. 지금까지 있고 앞으로도 계속 뭐 이제 변치 않게 있겠죠. 어느 기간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세월이 많이 흘러도 끄떡없이 버티겠죠. 그 다음에 여기 아들자가 나온 건 뭐냐면 옛날에는 대를 잇는다 그래서 그 장남, 그 아들의 그 아들, 그 아들의 아들. 그래서 왜 우리가 손자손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죠? 아들이 계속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. 계속 끊임없이. 그 역사가 흐르고 그 가정에 이게 쭉 세월이 흘러도 대를 이어서 계속 나오잖아요. 지금은 물론 뭐 대를 잇는다 그런 개념이 옛날보다는 덜해요. 옛날에는 어떻게든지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아들을 낳기 위해서 막 두 번째 부인도 맞아들일 때도 있고 뭐 별의별 방법이 그 영화에 나온 씨받이 뭐 이런 말도 있고 할 정도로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대를 잇는다는 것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이거는 다 변함없는 거. 이것도 그 이어서 이어서 계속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층이 두텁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두껍다 그런 거하고는 좀 약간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 두껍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두껍다는 이제 반대가 된다면은 이제 이 뭐 열불박 뭐 이런 거, 열불박은 이제 거기에 서로 이거는 반대가 된다 이거죠. 두껍다의 반대. 그러면 열불박, 이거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내일 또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